오늘은 제가 예비군을 가는 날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매주 화요일, 목요일 이렇게 올렸는데 이번 주는 그러지 못하게 됐어요. 그래도 이제 국방의 의무를 하러 갑니다. 그렇습니다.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냥 피곤해서 부은 것처럼 보여요. 다녀오겠습니다. 폭염인데 기도해주세요. 드디어 예비군 훈련이 끝났습니다. 더웠어요, 이번에. 진짜 더워 죽는 줄. 그래도 끝나서 행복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 오늘은 저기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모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여기가 어디냐면요, 클럽 피팅을 하는 곳인데 여러분들한테 오늘 아이언 피팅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피팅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신설 프로님 소개 한번 간단하게 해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클럽 fitter이자 레슨 프로인 신설이라고 합니다. 구로 디지털 단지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정우재 프로님 촬영을 하게 되어서 참 영광이네요.
<laughs> 그래서 피팅을 왜 받아야 되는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피팅은 이제 스윙으로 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스윙이 아니고 연습으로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만약에 슬라이스가 나는데 나는 도저히 연습할 시간이 없다, 레슨을 받고 싶은데 시간이 없다, 이러면은 이제 피팅 쪽으로도 많이 해결을 하시거든요. 가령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임팩트 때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열려 맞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슬라이스가 나는 건데 피팅적인 부분으로 해결을 하는 거면은 이 페이스를 닫고 치시면은 임팩트 때 스퀘어가 되기가 쉬워요. 그러면 이제 레슨을 못 받으셔도 간단하게 조금 정도는 조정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피팅은 내가 연습을 하지 못할 때 이제 좀 그 대안으로 이제 구질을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렇죠. 근데 최고는 여러분들 연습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정 못하겠다, 아, 나 연습 못해 먹겠다, 아, 더럽다, <laughs> 이러시면 피팅을 받아서 피팅 쪽으로 해서 클럽을 조정을 해서 여러분들 구질을 좀 개선시킬 수 있고요. 아이언 피팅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영상에 담을 테지만 전반적으로 설명을 한번 해주시고 저희가 촬영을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언 피팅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언의 스펙을 측정을 해요. 이렇게 스펙 게이지라고 불리는 기계를 이용을 해서 내 아이언의 lie각이라든가 로프트라던가 그리고 전체적인 길이라든가 무게 같은 걸 측정을 해요. 그리고 이제 치는 사람, 골퍼의 스윙 스타일이라든가 골퍼가 원하는 구질에 따라서 이제 아이언을 자르기도 하고요. 헤드의 무게를 늘리기도 하고 요 lie각이나 로프트각을 수정하기도 하고요. 네.
그렇고요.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아이언 이렇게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아이언의 그립 크기 그리고 길이 이런 걸 측정을 하게 돼요. 2인치 내려간 부분을 이제 촬영을 해요.
네, 촬영이요?
아니, 촬영이란다. <laughs> 네, 측정을 합니다.
<laughs> 네, 측정이요.
네, 그래서 딱 보면은 지금 0.900인치, 딱 평균적인 손 사이즈에 맞는 그립이에요.
네.
근데 여기에다가 사용하시는 분의 손 사이즈까지 손 줘보세요.
손 참 못생겼는데.
손이 보시면은 지금 920, 930이 나와요.
네.
이 정도면은 요 손 사이즈의 요 그립이면은 많이 가는 거죠.
약간, 네, 약간 얇죠?
그립이 가늘게 되면은 임팩트가 잘 됐다가도 손에서 돌아가는 경우도 있고요. 주로 구질이 우측으로 가는 페이드보다는 후구질이 많이 발생하기가 쉬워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면은 이런 상황이면 그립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리는데 프로님은 잘 치시니까 안 하는 걸로 <laughs> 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난 다음에 클럽의 이제 길이를 재요. 7번 기준으로 37.25인치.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죠? 표준인가요?
표준이 딱 37인치라고 보시면 돼요. 살짝 더 긴 거죠. 그리고 8번. 표준은 36.5인치인데 이것도 이제 반 인치 차이가 나면 36.75인치, 36.75인치. 반 인치씩 차이가 나면서 올라가게 됩니다. 이제 lie각 테스트를 하기 전에 먼저 아이언의 스펙부터 좀 측정을 해볼 거예요.
네.
이 아이언의 로프트나 lie각을 측정을 해볼 거예요.
일단은 요 scoring line이라고 하는 그루브의 정중앙을 체크를 합니다.
그루브, 그렇죠. 또
여기도 측정을 합니다.
이렇게 아이언 지금 로프트랑 lie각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보시면은 일단 먼저 측정을 한 뒤 딱 그냥 지각을 맞춰줍니다.
네.
그리고 난 뒤 내려서 아까 센터 측정한 곳을 기준으로 해서 밑에다가 종이를 끼워봐요.
네.
이렇게 끼워봤을 때 양쪽이 동일하게 남으면 이게 이제 이 클럽의 lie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보면 이 7번 아이언 같은 경우 lie각은 61도보다 조금 더 높은 거예요. 그러면은 33.5도가 나옵니다.
네.
평균적으로 7번 아이언이 34도, 요즘에 나오는 건 스트롱 로프트라 그래서 32도, 30도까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죠? 그렇죠. 옛날에 비해서 많이 로프트가 낮아졌죠.
많이 세워졌죠. 네.
그래서 옛날 쓰던 클럽들은 보통 이게 이 정도면 6번 아이언 정도가 되는 거죠.
그쵸, 그쵸.
그래서 사실 제조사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비거리의 혁신, 로프트를 세웠습니다 라는 걸 빼고 다들 낚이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
로프트를 세웠습니다. <laughs> 측정이 다 됐어요.
네.
길이랑.
그래서 lie각이 뭐냐면 설명을 한번 드리면은 지면에서 있을 때 여기 딱 대고 클럽 페이스 면이 딱 다 있을 때 여기 각도, 요 각도인데, 자, lie각이 높으면 이게 세워져 있으면 뭐가 안 좋아요?
세워져 있으면은 일단 정적인 lie각이 따로 있고요. 동적인 lie각이 따로 있어요. 정적인 lie각은 내가 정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했을 때 lie각이 높게 나오고 낮게 나오고를 나타내고요. 동적인 lie각은 이따가 우리 프로님이 해보실 텐데 임팩트가 딱 될 때 lie각이 어떻게 나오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 건데 저는 동적인 lie각을 더 중요하게 봐요.
임팩트 쳤다.
그래서 어드레스 상태에서는 많이 서 있거나 낮춰져 있거나 이런 건 신경을 안 써요. 근데 임팩트가 되는 순간에, 이게 딱 임팩트가 되는 순간에 이게 정확히 스퀘어로 됐을 때 똑바로 갔다라고 하면은 lie각이 이제 세워져 있으면요, 오른쪽으로 가기가 쉽고요. lie각이 많이 낮춰져 있으면 왼쪽으로 가기가 쉬워요. 그래서 골퍼가 아무리 스윙을 잘 하더라도 이 lie각에 따라서 가는 공 방향이 오른쪽 혹은 왼쪽으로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lie각 같은 경우에는 클럽의 로프트 있죠? 로프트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이렇게 많이 서져 있는 롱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워지나 낮아지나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많이 누워져 있는 숏아이언, 특히 웨지, 피칭 같은 경우에는 요 폭이 크면 클수록 가는 방향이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 보시면 되고 이제 라이각 테스트를 하러 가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보시죠.
자, 그럼 다시 이동하는 걸로. 지금 로프트랑 lie각을 다 쟀고요. 다 잰 상태고 이제 테스트를 해서 어떻게 bending이 꺾는다는 뜻이거든요. 어떻게 꺾을지 확인을 해야겠죠? 자, 이 lie각 측정을 할 때는 이렇게 원래 이거 검은 테이프 말고 딴 걸로 하는데 이걸로 해도 돼요.
테이프가 다른 거 있어요. 네. 네.
상관없어요. 그래서 체크만 하면 되니까.
그리고 요거 깨지지 않는 보드.
아크릴판, 그죠?
네.
이 테이프가 어디가 까지냐에 따라서 아까 말씀하신 정적인 lie각을 체크를 하게 되는 거죠.
이쪽입니다.
동적인, 아 죄송해요.
실제 임팩트가 될 때 어디에 맞는지. 테스트를 하실 때는 보면서 하시는 게 아니고 그냥 계속 치셔야 돼요.
아, 그래요?
생각 없이.
생각 없이.
보면은 이제 은근히 가운데 맞추려고들 하세요. 생각 없이.
아, 또 왜 자꾸 보지?
네.
아, 이거.
이제 연습할 때 밑에 안 보시잖아요.
그쵸.
하시고
올라가서 7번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번을 치면은 힘들어. 이렇게 까집니다.
까지는 걸 보면은 여기가 이제 아까 측정을 했던 센터 부분이고요.
센터.
그리고 밑에 보시면
센터보다 바깥 부분이
이 부분 보시면은
센터보다 toe 쪽이 많이 빠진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임팩트가 잘 나더라도 오른쪽으로 살짝 이제 밀려 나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죠.
그렇죠.
네.
7번 아이언 같은 경우에도 약 거의 가운데긴 한데,
이 정도면은 거의 가운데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7번은 괜찮은데
네. 한 요 정도 차이가 나면은 이제 조금 세우는 걸 권장을 해드려요. 라이각 자체를.
8번 아이언, 그렇죠.
네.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한번 세워서 한번 다시 쳐볼게요.
네네네.
그래서 lie각을 얼마 정도 손봐야 되는 거죠? 이 정도면?
가장 좋은 거는 이제 한 1도 꺾고 프로님이 다시 치고 이렇게 하는 거를 권장을 해드려요. 근데 이 정도면 대부분 한 반인치 정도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반인치 정도면은 한 1도에서 한 2도 정도 세우는 거를 권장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네. 여기 이제 lie가 61도,
네. 61도의 lie각을 갖고 있는 아이언입니다.
7번 아이언이랑 8번이랑 똑같아요. 원래 일반적으로 0.5도에서 1도 정도 차이가 납니다. 네, 똑같은 거예요.
근데 똑같은, 잘못된 거죠?
네.
lie각 조정을 할 거예요. 이것도 사실 노동이거든요.
그렇죠.
힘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8번 lie가 아까 제가 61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스펙 게이지에서 측정을 했을 때 기준이고요.
네.
지금 요 bending기에서 쟀을 때는 63도가 나와요. 요거는 제가 이 아이를 뺐다가 다시 끼면 64도가 될 수도 있고 62도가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상대적인 값으로 이제 측정을 하고 bending을 하는 값을 산출을 하려고 이렇게 나타낸 거고요. 그래서 이 bending기로 측정을 하고 꺾는 거는 네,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다는 거죠. 네.
그렇죠? 63이니까 1도를 세우게 되면 여기 이 bending기에서 64도 혹은 65도까지 제가 꺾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자, 지금 보시면은 64도 정도가 나오거든요. 아까는 63도가 나왔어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봤을 때 제가 1도를 세운 거죠. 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스펙 게이지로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bending을 한 다음에 다시 또 측정을 해야 돼요. 근데 그렇죠.
굉장한 노동이죠.
자, 이제 한 제가 2도 정도 꺾었어요. 63도 정도가 나오거든요. bending을 두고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아요. 자, 아까처럼 다시 붙였고요. 아까랑 과연 얼마나 다른 결과가 있을지 한번. 안 돼.
Ready.
아, 보면 안 된다.
봤어요? <laughs>
아, 왜 이러는 걸까?
습관이라는
이게 무의식이란 게
게 무시무시하죠.
Ready.
보면 안 된다. 분명히 얘기해놓고 하자마자 나도 모르게 내려서 이렇게 쓱 보고.
Ready. Ready.
가운데 기준으로 제 손가락, 자, 이 검지. 네, 많이 왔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들어오죠. 이거에서 이제 안 되는 부분은 레슨으로 이제 스윙으로 교정을 하는 거고.
스윙, 그죠, 스윙으로.
그래서 굳이 완전히 클럽 피팅으로 모든 거를 해결하려고는 하지 마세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 해결을 할 수 있지만 너무 피팅에 의지하지 마시고 <laughs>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까지 아이언 피팅하는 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고 소개해드렸어요. 그래서 여기 쪽에 보시면은 주소가 나올 거예요. 여기 한번 <laughs> 해주시고, 네, 여기 오셔서 신설 프로님 찾아오셔서 여러분 피팅 한번 받아보도록 하세요. 그래서 영상 보고 오셨다고 하시면 아마 더 신경 많이 써주실 거예요. 지금까지 정클의 정우재 프로와 신설 프로님과 함께한 아이언 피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좋아요.